안녕하세요. 그리다뉴스입니다. 스포츠 소식입니다. 엘에이에프씨와의 엠엘에스 경기에서 인터 마이애미의 리오넬 메시가 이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의 삼 대 일 승리에 큰 공헌을 했다. 이 경기는 엘에이의 뱅커 힐 스타디움에서 열렸으며, 영국의 헨리 찰스 앨버트 데이비드 왕자, 제이슨 수데이키스, 데이비드 베컴 등 많은 유명인들이 경기장을 찾았다. 메시는 전반 십이 분에 팔라스의 오른쪽 코너킥을 세팅해주고, 후반 구 분에 알바의 왼쪽 코너킥을 세팅해줘서 두 골을 만들어냈다. 메시는 이번 시즌 엠엘에스에서 여덟 경기에 출전하며 네 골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고 있다. 인터 마이애미는 메시가 합류한 이후로 모든 대회에서 열한 경기 연속 무패를 기록하고 있다. 현재 엠엘에스 동부지구에서 사 위를 달리고 있으며 플레이오프 진출을 노리고 있다. 메시는 지난 칠월 바르셀로나와의 계약이 만료된 후 인터 마이애미와 삼 년 계약을 체결했다. 메시는 인터 마이애미의 주주인 베컴과 친분이 있으며 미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하고 싶다고 밝혔다. 메시는 다음 경기에서 토론토 에프씨와 맞붙게 된다. 오늘 뉴스가 좋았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